일행 중에 누가 알람을 아침 5시에 맞춰놨어요. 7시경에 움직이기로 했는데 2시간 전에 잠이 깨는 통에 그냥 좀 산책하고 저쪽 아래 계곡 쪽으로 맑게 흐르는 천산산맥에서 흐르는 그 물로 세수를 좀 하고 조금 쉬는 시간이 많으니까, 빈 시간이 많아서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어제 그 물가에서 한번 영상을 켜봤는데 물소리가 너무나 커서 아마 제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요. 여기가 인터넷이 좀 어렵겠죠. 그리고 특히나 와이파이가 안 되니까 카톡도 안 돼요. 다행히 지난번 그 행사할 때 와이파이가 임시로 되는 그 에그라는 것을 제가 좀 거기에서 얻었죠. 샀어요, 구매를. 근데 그 와이파이 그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뜨는 거, 이건 뜨는데 이게 굉장히 약한지 카톡도 되다 안 되다 하고, 유튜브 영상용으로도 아주 짧게 뭐 9분짜리인데 그걸 제가 잘라가지고 10분 넘어가는 건데 자르고 잘라서 화면용으로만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됩니다. 이 주변 영상들을 잘 찍어보고 싶어도 뭐랄까 어수선해요. 제가 나오고 누군가가 잘 찍어주면 다큐멘터리처럼 좋은데 그런 일은 뭐 불가능에 가까우니까 고정해서 이렇게 이 얘기 저 이야기 하면서 찍는 정도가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. 보는 사람은 어떨지 모르지만 욕심껏 많이 영상을 막 돌린다고 해서 그게 다 담기지도 않고 괜히 눈만 막 흔들리고 어지러워요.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차피 이 영상을 찍으려면 특히 동영상은 진짜 카메라가 많이 움직이면 안 좋아요. 욕심껏 막 이것도 찍어보고 저것도 찍어보고 그러고 싶어도 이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이 어지럽습니다. 행여라도 그런 영상을 찍고 싶거든 가능한 한 천천히 느리게 카메라와 함께 몸이 움직이는 정도 아주 천천히 하시면 그나마 좀 볼 수가 있어요.
여기 뒤에 보이는 저 바위산은 마치 그 우리나라 전북 진안에 있는 마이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암질이 비슷하다는 얘기죠. 한번 살짝 둘러볼까요? 마이산하고 좀 많이 흡사하죠? 자, 천천히 돌려봅니다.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여기가 지금 국립공원 입구 쪽에 해당합니다. 이렇게 돌리다 보면, 네, 저기 몽골식 여기서는 나중에 알려줄게요. 유르트라고 하는데 여기 말이 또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꼭 마이산 같죠? 아, 그죠? 정말 좀 마이산하고 많이 닮았습니다. 저쪽 위쪽도 그리고 푹 파진 데 같은 데는 진짜 마이산하고 많이 닮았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건물에서 씻습니다.